오늘 가정에서 예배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안 본 사이에 저는 목사가 됐습니다. 생일에 생일빵 맞듯이 목사가 된 기념으로 목사빵으로 제가 설교단에 섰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는 것은 제 생애에 있어서 몇 안 되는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입니다. 성도님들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한 갈 길이 참 먼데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목사 안수는 사역자 자신에게 뜻깊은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목사라는 직함이 많이 가벼워진 그런 시대를 살고 있지만 목사라는 직분이 결코 가벼운 것은 아닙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이 목회자의 사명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입이다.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설교자로서의 정체성이 아주 강한 그런 말이죠. 목사에게 설교자의 사명만이 전부이겠냐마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맡고 또 그 말씀을 전하는 귀한 일에 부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사역자로 또 목회자로 부르실 때 저에게 주신 말씀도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다는 예레미야 1장 9절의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설교는 목회자에게는 정말 부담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저는 아직 신빙이라서 설교 때문에 이 사역을 그만두고 싶다라는 생각도 참 많이 하고, 그리고 설교할 때마다 정말 어렵고 긴장되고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을 즈음 해서 저는 제 자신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가량을 세 가지의 질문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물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나는 왜 목사가 돼야 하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나는 어떤 목사가 돼야 하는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나는 어떤 목사인가? 라는 세 가지의 질문이었습니다.
목사 안수 받을 날이 가까우면서 한 주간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말씀과 그리고 감동들을 노트에 한번 기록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응답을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질문, 나는 왜 목사가 돼야 하는가? 그에 대한 답으로 우연히 인터넷상에서 이런 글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만이 죽어가는 이 세상의 유일한 희망이다. 제가 이 글을 보고 그렇지, 정말 세상 가치로 인해서 너무나 혼란스럽고 죄와 고통이 지배하고 있는 이 시대, 또한 진리에 대한 가르침이 혼탁한 이때에 오직 생명이신 하나님의 말씀만이 유일한 희망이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세상이 정말 고통스럽고 많이 아픕니다. 기사를 보다가 어떤 글은 읽지도 못하고 그냥 빨리 넘겨버립니다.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곳에 정말 아픈 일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생명이 무엇보다 소중한데 인간의 죄와 욕심으로 안타까운 그런 삶이 버려지는 그런 기사들을 보면 마음이 상하다 못해 정말 영혼이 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아픔을 느끼는 것이 바로 목회자의 몫이다는 생각이 듦과 동시에 하나님은 얼마나 아프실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전 세계에 안 보이는 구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알고 또 다 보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생명 한 명 한 명을 너무나 사랑하실 텐데 그렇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프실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조금이라도 전달될 수 있다면, 우리가 그 마음을 조금이라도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래, 내가 왜 목사가 되어야 하는가? 그것은 바로 죽어가는 한 생명 때문이지. 그 한 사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릴 수 있다면 고난을 받아도 이 길을 가야겠다라고 생각했으며, 오늘 설교에서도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하고자 하는 사명자의 삶입니다. 비단 목회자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이러한 사명이 있죠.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릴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나는 어떤 목사가 돼야 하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잠자리에 누웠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마음에 떠오른 글을 기록해 보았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고 누구나 또 적을 수 있는 그런 글입니다. 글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역하고 정도를 걸어가는 진실한 사역자가 되자. 여러분, 목사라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역하지 않고 편법으로 그리고 세상의 방식으로 사역을 하는 그런 모습이 많겠죠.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이 말하는 길이 아닌 세상 사람이 추구하는 세속 가치를 따라가는 그러한 모습도 많이 있겠죠. 하나님은 과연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 조금 늦더라도, 조금 돌아가더라도, 그리고 그 길이 내가 바라는 길이 아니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면 그렇게 행하고 그 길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그곳을 향해 걸어가는 목사가 되자. 여러분, 정도라는 말이 한자로 바를 정, 그리고 길도 바른 길이라는 뜻이죠. 잠언 14장 12절을 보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라고 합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바른 길이 아니라 빠른 길을 가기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바른 길을 가야겠지요. 묵묵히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길을 가면 분명 상이 있지 않겠습니까? 목회가 아닌 어떤 일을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행하고 미련해 보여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가는 것이 실패의 길처럼 보일 수 있지만 결국에 그 길이 성공의 길입니다. 그렇지, 그 길을 가야지. 다시 가슴을 울리는 그런 뜨거운 감동이 있었습니다. 청년 시절에 제가 이 사역자의 길을 가기로 소명을 받을 때 누구나 그렇듯 하나님 앞에 정말 뜨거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계에 입문한 지 올해로 5년째, 5년밖에 안 됐는데요. 그 뜨거움, 처음 마음은 다 증발해버리고 이제 껍데기는 그래도 조금 목사 같은데 그 속은 다 타버린 재만 남은 것 같았습니다.
마음에 어떤 큰 자극도 별로 없고 죄와 게으름과 타협이라는 그런 사탄의 주먹을 계속 샌드백 치듯이 맞다가 보니 이제는 감각이 굉장히 무뎌진 상태가 되어버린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들의 문제가 이것이 아닐까요? 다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은혜 받은 것도, 그리고 죄 지은 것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 결심도, 그 마음도, 후회도, 회개도 시간이 지나면 그냥 다 잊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십니다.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 우리가 잘 아는 그런 말씀이죠. 그런 또 말씀이 생각이 나 제가 드렸던 그 처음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만히 이 생각을 해보니까 어떤 장면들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그때 그럴 때가 있었구나. 정말 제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긴 적이 나에게도 있었지. 정말 하나님만 사랑하는 마음으로 제가 가장 낮은 곳에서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결심한 그 마음을 드린 적이 있었지. 청년 시절에 제가 학교를 마치고 그 마음을 가지고 이 노숙자들 분들을 찾아가서 저의 김밥을 사서 그분들과 같이 식사를 하고 그분들이랑 친구하고, 어떤 날은 캄캄한 밤에 어떤 분이 신발이 없이 다니시길래 제 신발을 벗어드리고 저는 버스를 타기가 부끄러워서 집까지 맨발로 걸어간 그런 기억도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만 사랑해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뜨겁게 기도하고 밤마다 부르짖던, 금식하던 그 마음, 가장 낮은 곳에서 섬기겠습니다 하던 그 첫사랑이 저에게서 있었습니다. 사역을 하다가 보니 하나님을 위해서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나를 위해서, 나의 이름을 위해서 사역을 하고 있는 그런 때가 참 많았습니다.
잘하고 싶고 또 유명해지고 싶고 존경받고 싶고 그런 욕심들이 제 안에 이렇게 가득 차 있는 모습. 하지만 이런 마음과 계속해서 싸우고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 지신 그 예수님 바라보자 계속해서 되뇌이고 다시 목표를 수정하고 제 시선을 다시 예수님께 고정하고 그렇게 하나님 마음을 구하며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최근에 제가 우연히 목회를 하시다가 그리고 선교지에서 또 선교를 하시다가 순교를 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그냥 우연히 들었습니다. 이름도 없고 유명하지도 않는 그런 분들입니다. 마음이 안타까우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런 죽음이 정말 아름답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나도 그렇게 늙어서 젊어서일 수도 있지만 병상이 아니라 기도하다가 전도하다가 또 선교하다가 그렇게 하나님께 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마지막에 생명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면 그게 얼마나 아름다울까. 그런 생각도 잠시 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드렸던 그 마음을 다시 기억하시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누가 나의 마음을 알고 고통이 있고 눈물이 있는 그곳에서 생명을 전할까? 너무나 할 일이 많은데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그분의 마음을 헤아리는 한 사람을 찾고 계시는데 우리가 너무나 이 세상의 것들에 매여 있고 우리의 온 관심이 그곳에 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선을 볼 수가 없고 하나님의 눈물을 담아낼 수가 없고 하나님의 아픔을 우리가 느낄 수 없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을 위해서 대신 울 수 있을까요? 누가 하나님의 발이 되고 하나님의 입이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그렇게 다시 부르고 계십니다. 정도 바른 길을 가는 목사가 되자. 내 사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을 하자. 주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으로 가자. 그런 다짐을 하게 되는 그런 귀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나는 어떤 목사인가 라는 질문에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저는 제 고개를 떨굴 수밖에 없었겠지요. 지난 5년간 내가 목사로서 합당한 삶을 살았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평가는 중요하지 않고 그건 다 주관적이고 다 정확하지 않는 것인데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는 과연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까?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구하는데 앞서서 이 첫 번째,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답을 주셨어요. 그런데 이 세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아무 말도 아무 응답도 주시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스스로 제 자신을 한번 평가해 봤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자신에게 낙제 또 불합격이라는 도장을 이마에 한번 쾅 찍고 싶었습니다. 합당하지 않음, 불합격, 자질 부족. 저는 제 자신을 그렇게 평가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평가하시지 않으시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평가하시지 않으시고 사랑하십니다. 사랑하지 않는 자는 타인을 평가하지만 사랑하는 자는 그 모든 허물을 덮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100번도 넘게, 아니 1000번도 넘게 저의 이마에 불합격이라는 도장을 찍으셔야 마땅하지만 하나님은 저의 이마에 그리고 우리의 이마에 불합격이 아니라 다시 하자, 괜찮다, 끝까지 가자, 일어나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는 그런 도장을 찍으시죠. 오늘도 우리 이마에 용서와 사랑과 은혜의 도장을 찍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제가 이 자리에 있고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느냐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알게 된다면요, 마치 바닷물 속으로 한 컵에 더러운 흙탕물을 붓는 것과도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가 너무나도 깊고 너무나도 강대해서 그 더러운 흙탕물이 바닷물에 다 희석이 되어버리는 것처럼 우리의 죄와 약함과 부족함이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다 희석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고린도 후서 5장 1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에워싼다, 통제한다 그런 뜻인데요. 영어 성경에서 이 강권하다라는 단어를 컨트롤이라고 번역하기도 했고 constrain이라고 번역을 하기도 했습니다. constrain이라는 이 뜻은 하게 만든다, 움직이게 만든다 그런 뜻인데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기꺼이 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기꺼이 섬기게 하고, 기꺼이 십자가를 지게 하고, 기꺼이 순교하는 그 자리까지도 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움직이시는 방법은 강압적이고 폭력적이고 강제적인 것이 아니라 그분의 사랑 가운데로 들어가게 하시는 것이죠. 그 크신 사랑과 용서를 경험하면 우리는 잠시 주저앉아 있다가도 다시 일어나서 사명을 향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의 질문을 통해 저는 제 자신을 돌아보았고 히브리서 10장 38절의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권면을 하고자 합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그리스도인들은 뒤를 돌아보면서 이전에 일어났던 일들에 매여 있는 자가 아니라 오직 앞에 있는 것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드린 처음 사랑은 하나님께서 다시 기억하시기를 원하시지만 그 외의 것들은 다 버리고 우리를 완전하게 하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취하고 그 길을 따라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바울은 사랑하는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목회 서신을 보냅니다. 그런데 저는 디모데 전서와 후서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목회자들을 위한 책인가? 일선에 서서 사역을 하는 사역자들만을 위한 편지인가? 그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한 책이죠? 우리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하지만 좀 더 정확하게 말한다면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 서신은 바로 이 거룩한 소명과 위대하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반응을 하는 자의 것입니다. 목회자라도 이 서신을 보면서 자신에게 하나도 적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무런 반응 없이 냉랭하게 자신의 방법대로 사역하고 세상 가치를 여전히 쫓아갈 수 있습니다.
평신도이지만 이 서신을 보며 그 생명의 말씀을 하나하나 자신에게 적용하고 자신의 사명을 확인하며 불타는 사명자로서의 삶을 살기로 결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서신은 직분자에게만 주는 말씀이 아니며 목회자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말씀에 반응하는 자의 것이고 그렇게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결단을 하는 자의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사십니까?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 은혜 안에 살고 있다면 우리는 무엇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까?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은 단 하나, 생명을 살리는 길, 사명의 길입니다. 오늘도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를 열망하는 하나님의 마음 깊은 곳으로 들어가 그 마음으로 불타는 사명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9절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거룩하신 소명은 거룩한 삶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고 그리고 거룩한 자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목회자만 구별되었나요? 사역자만 거룩한 자입니까? 거룩한 자, 다른 말로 하면 성도이죠. 한자로 거룩할 성의 무리도입니다. 거룩한 무리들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성도로 부르심은 우리 모두가 목회자이기 이전에, 직분자이기 이전에 다 성도로 부르심을 받지 않았습니까? 성도는 진리를 향해 날마다 자신을 드리는 거룩한 삶을 살도록 부름을 받은 자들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부름받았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 8절에서 바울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것이 성도의 또 다른 부름이기도 합니다. 성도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존재로 부름받은 자들이죠. 자신의 사명을 확인하고 한 영혼을 얻기 위해 자신을 버리는 전도자의 길을 가는 자, 그것이 또한 성도의 부르심이기도 합니다. 진리를 좇는 구도자, 그리고 복음으로 인해 고난을 받는 제자, 그것이 그리스도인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 잠시 잠깐 지나는 이 세상에서 무엇을 위해 사시겠습니까?
이 땅에서 잠시 손에 쥐었다가 다 사라지고 놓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거룩한 부르심 앞에, 거룩하신 소명 앞에 여러분 자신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저를 주님의 그 거룩하신 일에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반응하며 결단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숨쉬어 역사하는 응답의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